투싼 아이엑스 어, 십이월 구일입니다. 네, 지금 키가 보시다시피 일반 리모컨이에요. 보이죠? 잠그고 열고
아무 의미 없던 노래 가사가 아프게
잠그고 열고. <clears throat> 시동은 키로 갑니다.
시작되듯이
보시면 이게 키를 꽂아서
사이로
시동을 거는 방식이죠. 투싼 아이엑스. 네, 이거를 스마트 키로 바꾸고요. 스타트 버튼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시동 걸 수 있게끔, 네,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개를 떨구던
지금 현재는 이렇습니다. 내려서, 자, 네, 장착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 투싼 아이엑스에 스마트 키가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아까 전에 그 리모컨으로 문을 따고 그 키를 가지고 시동을 걸었는데요. 이제는 스마트 키입니다. 네, 원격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기다리는 게
자, 지금 신호가 갔고요.
더 아파. 다시
네, 지금 스마트 키를 가지고 바뀐 스마트 키입니다. 이게 스마트 키를 가지고 지금 원격 시동을 걸었습니다. 네, 차 앞에 한번 가볼게요. 예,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열리고 아까하고 다른 점을 한번 볼게요. 자, 스타트 버튼이 들어갔습니다. 아까 키가 있던 자리에 버튼이 들어갔어요. 자, 이제 키를 꽂을 필요가 없겠죠. 자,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주면, 자, 이게 마이키 프리미엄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스타트 버튼도 들어갔고요. 이 스마트 키도 들어갔고요. 자, 이 상태에서 시동 끌 때는 브레이크를 밟, 어, 예, 버튼을 눌리면 꺼집니다.
그저 나를 따라와 밤새도록 커져버린 그리움 언제쯤 익숙해져가나요?
꺼졌죠? 그리고 문을 닫고 멀어지면 문이 잠깁니다.
많은 날들이 떠오르네요. 우리가 나눴던
문 잠겼고요. 저 스마트폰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네, 스마트 키가 아닌 차량에 투싼 아이엑스, 네, 지금 핸드폰으로 연동시켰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떠나지 말라는 그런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던
네, 지금 신호는 갔습니다. 네, 갔죠? 핸드폰에 마이키 프리미엄 링크랑 똑같습니다. 네, 똑같아요. 네, 지금 시동 걸렸고요.
내게 오지
네, 시동 걸렸죠? 이거는 스마트키, 순정 스마트키 차량 아닙니다. 순정 스마트키 차량 아닌데 핸드폰으로 연동시켰고요. 네, 시동 꺼볼게요.
그댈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
네, 마이키 클래식 링크입니다. 십이월 구일 아반떼 에이디, 네, 마이키 프리미엄을 장착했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만나서 결국 우리 사랑 지워.
네, 이거는 링크는 장착이 안 됐고요. 마이키 프리미엄만 네, 장착이 됐습니다.
기억에 남아 나를 천천히
네, 원격 시동 걸렸고요. 네, 시동 한번 꺼볼게요.
부를 수도 없이.
네, 마이키, 프리, 마이키 프리미엄, 네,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